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귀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도우리교회 성도 여러분들, 어, 우리들은 모두 다 이 샌드위치라는 음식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샌드위치는 겉에 빵이 있고 안에는 야채와 그리고 햄, 그리고 다양한 소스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샌드위치에서 맛을 내는 중요한 부분은 겉에 빵이 아닌 안쪽에 햄이나 야채와 소스 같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겉을 덮고 있는 빵은 안에 중요한 부분을 더욱더 부각시켜 줍니다. 어, 제가 이, 왜 샌드위치 이야기를 했냐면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볼 이 본문 말씀도 이렇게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먼저 본문 앞구절인 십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위의 말씀을 보면 지금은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 이제 이스라엘의 명절 이틀 전입니다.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방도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예수님의 영향력이 너무나도 커서 명절에 예수님을 죽이면은 민란이 날까봐 명절에는 예수님을 죽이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지금 대제사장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절들을 읽었을 때 이제 뭔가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않고 어둡고 우중충하며 왠지 모를 긴장감이 돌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들이 느끼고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뭔가 이 어둡고 칙칙한 상황 속에서 아주 아름다운 한 줄기의 빛과 같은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치 이 샌드위치의 안쪽 부분이 맛을 내어주기, 내어주듯이 말이죠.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에 나오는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죽음을 앞둔 지 며칠 사이에 베다니라는 동네에 주로 가셨습니다. 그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그런 마을입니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가정이 하나 있었는데 그 가정에는 삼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삼남매의 이름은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였습니다.
그 삼남매가 살고 있는 집으로 예수님은 자주 드나드셨습니다. 그리고 이날에는 특별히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제 생각에 이 잔치는 예수님이 인간에게서 받은 최후의 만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만찬을 예수님께 준비해 드리는데 장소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고 있지만 이 잔치, 이 잔치를 주최하고 준비한 호스트는 어디까지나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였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나병 환자랑은 함께 한 공간에 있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집을 지금 제공해주고 있는 시몬이라는 사람은 아무래도 예수님께 치료를 받고 완쾌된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시몬의 집에서 음식 대접을 받으시면서 잡수시던 중에 마리아라는 한 여인이 값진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또 다른 복음서인 요한복음에서 보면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렇게 다 부어서 한순간에 순식간에 그 값진 향유를 다 소비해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한순간에 그 값진 향유를 다 써버린 마리아를 보고는 제자들이 분을 내며 말하기를 저 향유를 어떻게 저렇게 허비할 수가 있느냐, 저것을 팔아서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좋았을 텐데 라며 막 떠들며 난리가 났습니다. 그 광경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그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나무라지 말라. 그 여자는 나를 위해 좋은 일을 했다. 힘을 다하여서 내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어디든지 이 여자가 행한 일도 전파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까지가 오늘의 본문이고 이 일은 아주 아름다운 사건이 되었습니다. 유대 나라는 만찬이나 식사를 할 때에 앉아 먹는 자세가 우리나라와는 좀 다릅니다. 비스듬히 누워서 왼팔을 이렇게 바닥에 대고 오른손으로 집어 먹습니다. 아마 벤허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이런 모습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예수님이 비스듬히 누워서 다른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한 것은 어떠한 맛있는 음식, 어떠한 진수성찬이 아니라 그 시간에 예상도 하지 않았던 어떠한 여자가 들어와서 자기에게 특이한 방법으로 예수님께 선물을 드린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라고 나옵니다. 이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 향유병 안에 있는 것은 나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아주 값진 것이고 인도에서 수입해온 대단히 값진 명품 향유였습니다. 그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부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특히나 계산이 빨랐던 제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가룟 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빠르게 계산하고 말합니다. 야, 저걸 팔면 삼백 데나리온, 삼백 데나리온인데 저것을 팔아서 만약에 불쌍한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씩 나누어 준다고만 해도 삼백 명 이상을 구제할 수 있었을 텐데, 아우, 저걸 저렇게 허비하다니. 이렇게 불평을 하며 마리아를 책망했습니다. 확실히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머리가 가장 좋았고 학벌도 가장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리 중에서 돈 관리를 하는 회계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언제나 효율을 따지려고 했던 사람, 자기 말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와 제자들이 지금 상황에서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율법적으로 보았을 때는 율법에 의한 정당한 분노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율법에는 유월절 같이 큰 명절 전후에 반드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해주는 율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태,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젊은 부자가 십계명을 어려서부터 다 지키며 살아가고 있, 있습니다. 예수님, 저는 이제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여쭈어 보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권면하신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가룟 유다와 제자들의 반응은 어쩌면 당연한 반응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제자들은 마리아의 이 행동의 배후에 있는 동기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이 마리아가 왜 이러한 행동을 했는지 모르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깨뜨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그 배후에 있는 동기를 알아야 합니다. 마리아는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 옥합을 깨뜨렸습니다. 그 당시에 삼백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일 년치 봉급이고, 그래서 이 향유 옥합은 그 당시에 약 삼천만 원 정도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대대로부터 내려온 가보를 깨뜨린 것인지 아니면 마리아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모은 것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향유 옥합은 마리오, 마리아가 결혼할 때 결혼 지참금으로 써야 했을 아주 소중한 물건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향유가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뒤 그 향유가 흐르고 흘러서 예수님의 발에 내려왔을 때 마리아는 자신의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이 당시에 중동 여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신체 부위는 다름 아닌 머리카락이었습니다. 외갓 남자에게 보여서도 안 되는 것이 이 머리카락이었고 결혼한 남편에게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이 머리카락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그 머리카락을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은 것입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비싼 향유를 깨뜨려 다 부은 뒤에 예수님의 발을 닦을 수 있었던 분명한 이유와 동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사람은 가장 값진 것을 아까운 줄 모르고 바보처럼 다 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바로 사랑할 때입니다. 마리아의 배후에 숨어있는 동기는 다른 것이 아닌 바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남자와 여자의 그런 에로스적인 사랑이 아니나, 아니라 높은 고차원적인 그런 아가페적인 사랑은 마리아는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왜 자기를 찾아오셨는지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가난하게 되셔서 이처럼 볼품없는 나를 선택하셨는지 마리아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적절한 때가 되자 그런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품고 있던 마리아의 마음에는 성령님의 감동하심, 하나님의 감동이 밀려 들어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그리고 발에 흘려 내려오는 향유를 머리카락으로 닦을 수 있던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지금 자신의 존재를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용서받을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용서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름을 붓는 행위, 이것 또한 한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경배와 예배 행위입니다. 예수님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예배를 마리아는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군대에 있을 때 이런 아름다운 예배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교회를 다녔습니다.
군대 교회에는 원래 군종 목사님이 있습니다. 군종 목사라는 것은 신분이 군인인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계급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니던 교회는 민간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말 그대로 군인 신분이 아닌 그냥 일반 목사님이 군부대로 오셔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돌아가시는 그런 일반 목사님이셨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이제 군 목회를 마칠 때가 되셔서 가시기 전주에 군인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이벤트는 이제 그 목사님이 맡으신 교회의 성도분들이 많이 나와서 와플도 만들어주고 아이스 커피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떡볶이도 만들어주며 먹을 것을 군인들에게 많이 제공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에 감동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배 중에 특송 시간이 있었는데 저는 이때 어마어마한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특송 시간에는 한 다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와 일곱 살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 두 명이 나와서 막 춤을 추면서 이렇게 몸짓을 하며 춤을 추었는데 무슨 춤을 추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린이 찬양이 나오자마자 그 아이들은 밝게 웃으면서 군인 아저씨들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춤을 추는 것을 보며 저는 그때 엄청나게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고 참 많은 은혜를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아이들도 쓰셔서 일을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그 나이에 뭐 가진 게 없는 그 나이에 자신이 유일하게 갖고 있던 것은 자신의 작은 몸으로 춤을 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 아이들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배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마리아와 어린 아이, 아이들처럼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에 감화 감동되어서 예수님께 언제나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다 함께 마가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책망하는 제자들을 보시고는 제자들에게 가만두라, 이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계속해서 옳으냐 옳지 아니하냐로 판단하며 율법의 범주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마리아를 나무랄 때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기초를 무너뜨리시고 마리아에 대한 평가를 새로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일을 보시고 율법에 빗대어 옳으냐 옳지 아니하냐로 상황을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네가 틀렸다라고 하지도 않으셨고 그렇다고 칭찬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마리아의 예배를 보시고 자기에게 좋은 일을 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여기서 이 상황을 직접 목격하신 예수님이 평가한 좋은 일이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이 말은 칼론 에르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이제 언어학자 요아킴 예레미야서라는 언어학자가 아주 멋있게 이 의미와 아주 가깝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것은 바로 적절한 아름다움이라는 뜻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적절한, 아, 적절함이라는 단어는 적절한이라는 단어랑은, 아, 적당함이라는 단어랑은 많이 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적절함은 하나님께서 창조했던 원래의 자리라는 뜻입니다. 딱 맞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인간이 가장 아름다운 적절한 자리는 망가졌던 인간성이 회복이 되고 그리고 영혼이 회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는 그 자리가 가장 적절한 아름다움, 하나님이 본래 만드신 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의 프레임에 갇혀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결코 열어질 수 없는 그러한 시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이 영혼의 회복과 헌신을 보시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신 것도 좋았다 였습니다. 즉 인간이 가장 하나님 앞에 적절한 아름다운 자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자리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계속해서 마가복음 십사 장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에는 적절한 시기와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느끼는 것도 그 순간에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어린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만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청소년일 때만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와 때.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을 그 누구보다도 많이 도우셨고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을 막으실 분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앞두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더 이상 지상에 머물러 계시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라는 여인은 이 때가 아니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리기 전까지는 한 번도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으신 적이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들을 위해 목숨을 내어 주러 가시는 길에 마리아가 하나님의 감동을 힘입어 예를 갖추어 배웅을 해드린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므로 예수님께 더욱더 집중을 했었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올라가실 때 예수님께서는 너무나도 지치고 힘들어서 못 올라가실 때 그때 마침 지나가고 있던 베드로와 동명이인인 구레네 사람 시몬을 시켜서 대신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이때가 예수님의 수제자인 시몬 베드로가 그 십자가를 대신 지었었어야 했을 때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가서 멀리서 지켜볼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름은 같지만 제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지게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적절한 때와 시기를 놓치면, 놓치지 않으려면 바로 마리아처럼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마리아가 과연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려고 향유 옥합을 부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제 생각은 노였습니다. 마리아는 그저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항상 귀 기울여 들었더니 하나님이 그 적절한 때에 적절한 시기에 진짜 그 행동을 해야 할 때 그 감동을 부어주셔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수 있었고 그 행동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연결되는 하나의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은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믿음이지만 사랑을 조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의 모든 행동의 동기는 사랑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제일 처음으로 물어보신 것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였습니다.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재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바쳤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여전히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는 버릇이 있습니다. 사랑은 무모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 저와 여러분의 답변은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흡족해 하시는 그런 답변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저는 백화점 화장실 같이 깨끗하고 은은한 향기가 나는 화장실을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깨끗한 화장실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도우리교회를 처음 왔을 때가 이천이십일 년 한 구월 달 정도에 처음 왔었는데, 그때 부평에 있었던 도우리교회 화장실은 작았고 한 개밖에 없었지만 그 한 개의 화장실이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 향기도 나고 노래도 나오는 그런 화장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화장실이 좋았습니다. 화장실은 조금만 청소를 안 해줘도 금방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깨끗한 화장실을 보면 저는 기분이 좋아질 때가 있습니다. 이 화장실처럼 사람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죄인의 냄새가 나야 하는 그런 몸에서 죄인의 냄새가 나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랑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때 우리들은 기분이 좋고 우리들을 보는 다른 사람들도 그 향기를 맡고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들은 성령에 힘입어서 아깝지 않게 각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향유 옥합을 마침내 깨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금요 철야 기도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간절히 갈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